안녕하세요. 저도 제가 살면서 이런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올 가을에 결혼할 예정이었던 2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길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그게 바로 예비시모를 두고 한 말은 아니었을까 싶어요. 저희 친정아버지는 친구분들을 참 좋아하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렇다 보니 여러 번 보증을 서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결국 몇몇 분들과 연락이 끊어지면서 그 책임을 오롯이 아버지가 지게 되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빚과 스트레스를 술로 달래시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 증세를 보이셨고 그날도 술을 드시고 늦은 밤까지 거리를 헤매이시다 달리는 차에 치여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게 제 나이 12살 때 있었던 일이에요. 그 이후로 저와 어머니는 외할머니 댁으로 가야만 했어요. 외할머니는 당시 원래 저희가 살던 동네에서 1시간쯤 떨어진 곳에 살고 계셨어요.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셨는데 나이가 드시면서 입맛이 변한 건지 예전만 못하다고 들었습니다. 외할머니는 어머니에게 네가 날 좀 도우면서 있으면 되지 않겠냐 하셨고 그렇게 어머니도 외할머니의 가게 일에 동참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 정도 할머니와 같이 일을 하시는 동안 어머니는 본인이 음식 솜씨가 있다는 확신을 가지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시장 보러 나왔다가 한두 팩씩 사가던 손님들이 대부분이었지만 나중에는 지방으로 택배도 보내게 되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중학교에 입학한 직후 외할머니가 지병으로 쓰러지시면서 다시 한번 저희 모녀의 인생에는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외할머니는 오래 버티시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어요. 어머니는 너무나 힘들어하셨지만 동시에 이제 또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눈치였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반찬 가게 말고 식당을 하시는 건 어떻겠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도 혼자서 그 많은 반찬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다고 남에게 맡기자니 믿을 수가 없다 하시면서 그럼 한 가지 메뉴만 파는 식당을 해볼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어머니는 해장국 집을 열었습니다. 매일 밤 더 맛있는 해장국을 끓이시기 위해 돼지뼈들과 씨름하시는 어머니를 보며 저 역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운 좋게 택시회사와 공사장이 밀집한 지역에 가게를 낼 수 있었습니다. 하루에 딱 80그릇만 팔면서 혹시 손님들이 술이라도 드시고 일터로 돌아가시면 위험하다며 술도 팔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어머니의 해장국은 늘 인기가 좋아 저녁 7시가 되기도 전에 가게 문을 닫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한자리에서 오래 장사를 하시니 장사는 날이 갈수록 잘 되었고 나름 입소문을 타면서 분점을 내지 않겠냐는 연락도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당연히 라디오와 텔레비전에도 소개가 되었고 그렇게 매출도 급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게를 내느라 어머니와 저는 반지하에서 살아야만 했는데 어느 순간 그 집도 크진 않지만 아파트로 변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이 때문에 제가 어머니를 존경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어머니를 존경하는 이유는 어머니의 끈기와 인내심 그리고 남을 돕는 마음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해장국집을 연 이후로 매달 정기적으로 학생들을 후원하고 계셨어요. 처음에는 소액으로 시작하셨지만 지금은 한 달 매출의 10%는 꼭 기부금으로 지출하고 계세요. 제가 하루는 어머니께 그렇게 고생해서 번 돈인데 얼굴도 모르는 사람을 돕는다고 하면 아깝지 않냐고 하자 우리가 힘들 때 외할머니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듯이 어머니도 힘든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저를 잘 키워주시기 위해서 밤낮으로 피땀 흘려 일하신다는 걸 알았기에 저 역시 죽기 살기로 공부를 했습니다. 비록 다른 친구들처럼 과외나 유명 학원을 다니는 등의 사교육은 받지 못했지만 저한테 허락된 한에서는 후회 없이 공부했어요. 덕분에 서울 명문대 경영학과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경영학과에 진학했던 이유는 언전계 어머니의 사업을 정말 기업화 시켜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학교를 다니면서도 장학금을 놓치지 않기 위해 공부에만 매달렸어요. 그렇게 두 학기가 지나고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장학금을 받으면 그 돈을 다시 제 이름으로 기부하고 계셨어요. 제가 하루는 기부하는 게 그렇게 좋으시냐 물으니 이 덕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 딸 인생의 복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고 웃으며 대답하시더군요. 그리고 정말 어머니 덕분인지 저는 대학교 졸업과 동시에 남들이 그렇게 들어가기 힘들다는 대기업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어머니의 사업도 나날이 커져서 결국에는 가게 두 개를 더 냈습니다. 하나는 심지어 저희 회사 옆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가게 딸이라는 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무슨 부잣집 기업가 딸도 아닌데 그런 이야기를 제 입으로 하는 게 좀 민망하더라고요. 동료들도 부담을 느끼진 않을까 걱정도 됐었고요. 다만 사람들이 오늘 점심은 거기 가서 먹을까 하면 괜히 기대하게 되고 또 맛있게 먹었다며 음식을 칭찬하는 걸 들으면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보다 1년 일찍 입사한 상황이었고 그렇다 보니 제가 회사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저도 그런 남자친구에게 많이 기댔고 그렇게 서로 금세 가까워졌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회사에서 함께 보내면서 연애까지 하다 보니 결혼을 생각하지 않는 게 오히려 이상할 지경이었네요. 2년 정도 지났을 무렵 남자친구는 우리 그냥 같이 살지 않을래라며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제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알고 계셨기에 제가 프로포즈를 받았다고 했을 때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혹시 그 집에서 우리 딸을 반대하면 어쩌지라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나를 반대하냐고 물으니 어떤 집들은 아빠 없이 컸다고 하면 싫어하는 것 같더라라며 말끝을 흐리시더군요. 아빠가 없는데도 아빠 있는 친구들보다 더 멋있게 컸는데 그럼 오히려 더 좋아하셔야 하는 거 아니냐며 제가 신경 쓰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니는 나는 우리 딸이 어딜 가든 사랑받는 사람이면 좋겠다며 좋은 남자 만나서 시부모님 사랑 듬뿍 받고 살아야 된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어머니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남자친구네 부모님도 기부도 많이 하시고 어려운 사람도 돕고 하시는 좋은 분들이라고 했던 것 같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어요. 인사 잘 드리고 오겠다고요. 어머니의 걱정을 뒤로하고 저는 과일 바구니와 꽃을 사들고 시댁에 갔습니다. 그동안 남자친구의 씀씀이나 하고 다니는 모습을 통해 어느 정도 사는 집 아들이라는 건 짐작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중산층 이상은 되는 것 같았어요. 집에 들어서니 예비시모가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처음에는 분위기가 괜찮았어요. 하지만 아버지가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어머니와 단 둘이 살았다고 하니 시모 안색이 싹 바뀌었습니다. 그럼 먹고 사는 건 어떻게 해결했냐고 해서 어머니가 작은 식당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여전히 예비시모의 표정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걸 눈치챈 예비시부와 남자친구가 그래도 참 대단하시다며 어떻게 여자 혼자 몸으로 딸을 이렇게 훌륭하게 키우셨는지 아주 멋진 분이신가 보다며 상황을 수습하려 하더군요. 하지만 예비시모는 계속해서 여자 혼자서 키웠는지 누가 도와줬는지는 아무도 모를 일 아니냐며 묘하게 저희 친정어머니를 깎아내리듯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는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한 적 없이 혼자 힘으로 저를 키우신 게 맞다고 정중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예비 시모가 절 노려보더군요. 집으로 돌아와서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친정어머니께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드리면 괜히 더 걱정하시고 속만 상해하실 것 같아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쁘게 잘 봐주셨고 식사 맛있게 하고 왔다 이렇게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서울 모 한정식 집에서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리에 도착하니 예비시부와 남자친구는 와 있었는데 예비시모는 아직이더라고요. 어디 가셨냐고 물으니까 남자친구도 모르겠다면서 초조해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상견례를 시작하기로 했던 시간보다 10분 정도 지났을 무렵 예비시모가 도착했습니다. 예비시모는 장소를 누가 골랐냐면서 자기는 강남밖에 몰라서 한참 헤맸다며 짜증 섞인 불만을 토해냈어요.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예비시부가 먼저 저희 어머니에게 듣자 하니 혼자 힘으로 따님을 저렇게 훌륭하게 키우셨다면서요 라고 말을 건넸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자식 위해서라면 못할 게 없지요 라고 하자 예비시부도 그래도 대단하십니다. 우리 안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모르겠네요 라며 농담을 건넸어요.
그러자 예비 시모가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여보는 내가 평소에 얼마나 품위를 따지는지 모르냐면서 어떻게 여자가 혼자 남자들 상대로 장사를 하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은 그런 장사하지 않고도 우리 아들을 저렇게 멋지고 잘나게 키웠다고 그러더군요. 게다가 자기는 지금 자선사업을 하는 사업가라면서 사업이 참 어렵답니다라고 저희 어머니께 한마디 하더라고요. 일개 장사랑은 수준이 다르지요라고 덧붙이면서요. 예비시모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예비시부와 남편이 어쩔 줄 몰라 하더니 급기야 남편이 엄마 왜 그러냐면서 그만하시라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러자 예비시모가 넌 내가 없는 말을 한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절절매냐면서 평소에 너 우리 아들한테 짜증을 혹시 많이 부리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제가 아니라고 대답하려고 하는데 그럴 틈도 없이 또 하신다는 말씀이 원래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라면 애들이 좀 예민하다고 하더라고요 라면서 저희 어머니께 한마디 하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도무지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돼서 혹시 제가 마음에 안 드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테이블 밑으로 저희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면서 괜찮다는 신호를 보내셨어요. 본인은 괜찮으니까 시모될 분에게 밉보이지 말라는 말씀이셨죠. 예비시모가 너 지금 뭐라고 했냐고 한마디 하려는 찰나에 예비시부와 남자친구가 다들 그만하라면서 예비시모에게 당신답지 않게 오늘 말을 왜 그렇게 막 하냐고 한마디 하시더군요. 그러자 예비시모도 입을 삐죽거리면서 아들이 장가간다니까 서운해서 그런가 보죠라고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그렇게 밥이 코로 넘어가는지 목구멍으로 넘어가는지도 모르게 먹으며 상견례 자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제 기분이 상한 것보다 어머니가 상처받지 않으셨을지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니는 예비 시모도 소중하게 키운 아들이 남주기 아까워서 그러는 걸 거라며 이해하라고 오히려 저를 달래주셨습니다. 다들 자기 눈에는 자기 자식이 최고라서 그런 거라고요. 그리고 이튿날 회사에서 한참 일을 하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아보니 예비 시모더라고요. 지금 회사 앞 카페에 와 있으니 잠깐 나와보라고 하셨습니다. 30분 있으면 회의란 마음은 급한데 남자친구도 안 보이고 어쩔 수 없이 얼른 인사만이라도 드리고 와야겠다 싶어서 카페로 향했어요. 카페에 도착하니 예비시모가 내가 전화한 지가 언젠데 이제서야 오냐면서 바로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러더니 가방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 제 앞에 들이밀었습니다. 이게 뭐냐고 물으니 보면 모르냐면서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거면 이 정도는 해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런 건 상견례 자리에서 이야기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따로 주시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 남자들이 물러 빠져서 내가 이렇게 따로 챙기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도 보면 알겠지만 내가 그래도 너 없는 집 딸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줄이고 줄였으니까 이것도 못할 것 같으면 그냥 우리 아들 옆에서 떨어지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당장이라도 알겠습니다. 이 결혼 그냥 안 하겠습니다 하려다가 그래도 남자친구한테 자기 어머니가 어떤 사람인지는 알려야겠다 싶어서 일단 알겠다고 하고 종이를 챙겼습니다.
예비 시모는 저에게 행여나 자기 아들한테 말할 생각이면 꿈도 꾸지 말라고 그런 소리 해봤자 걔가 지 엄마를 믿지 널 믿겠냐면서요. 그날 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밤새 고민을 하고 있으니 어머니가 무슨 일이 있었냐며 저에게 솔직히 털어놓아 보라고 하시더군요. 어머니를 걱정시키는 것은 죽기보다 싫었지만 그래도 이 상황을 어떻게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는 게 좋을지 모르겠기에 결국 사실대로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단지 제가 아버지 없이 자랐다는 이유로 왜 이렇게 많은 걸 요구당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것과 이렇게 하는 결혼이라면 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묵묵히 들어주시던 어머니는 결국 눈물을 보이시며 아무리 부족함 없이 키운다고 노력을 했는데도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한다면서 어미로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돈이라면 걱정하지 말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 준비를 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머니가 해줄 수 있는 거라면 얼마든지 해주시겠다고요. 그런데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니 정신이 확 들었습니다. 저는 결국 남자친구에게 연락해 결혼 이야기는 없었던 걸로 하자고 했어요. 당연히 아무것도 몰랐던 남자친구는 갑자기 왜 그러냐며 난리가 났고 저는 예비 시모와 있었던 일을 다 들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가 그런 사람인 줄 정말 몰랐다면서 필요하다면 몇 번이고 우리 어머니께 사과를 드리고 자리를 만들어준다면 예비 시모도 저희 어머니께 사과하도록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다시 한번 양가 어른들이 모이는 자리가 성사되었습니다. 예비 시모는 누가 봐도 오기 싫은 자리에 억지로 끌려 나온 티가 역력했어요. 저를 보더니 그렇게 입이 싼 줄은 또 몰랐다면서 혀를 차다가 남자친구가 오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딴청을 피우시는 걸 보고는 아 역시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어머니까지 계신 자리에서 없던 일로 하고 집에 가자고는 할 수가 없었고 저희 어머니라도 사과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꾹 참고만 있었네요. 이윽고 식사가 하나씩 준비되면서 양쪽에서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예비시모는 아무래도 자기가 사업을 하다 보니 매사에 셈을 하게 된다면서 저희더러 이해해 달라고 하더군요. 잘 키운 아들을 헐값에 넘기는 것 같아서 기분이 별로였다나요. 아들이 물건도 아니고 어떻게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지 이미 그것만으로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께 한다는 소리가 그 정도 혼수에서 시집보내도 손해는 아니지 않냐며 빈정거리는 거예요. 이 정도면 남는 장사 아니냐고요. 저희 어머니는 계속 가만히 듣고 계시다가 지금 자선사업을 하고 계시다고 하셨냐며 예비시모에게 물으시더군요. 예비시모가 그건 그런데 갑자기 그걸 왜 물으시냐 하니 거기에 매년 5천만 원씩 기부하는 익명의 기부자가 있지 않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번쩍 정신이 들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매달 기부하시는 외에도 연말에 기부를 하시는 곳이 있었는데 생각해보니 그 단체 이름이 바로 예비시모가 운영하는 곳과 일치하다는 게 기억이 난 거예요. 예비시모는 그런 것도 모르고 저희 어머니께 그건 어떻게 아셨냐고 놀라워하며 물었고 저희 어머니는 지그시 웃으시면서 이제 그 기부는 오늘부로 끝이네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비 시모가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 묻다가 아차 싶은 표정으로 혹시 그분을 아시냐고 물어왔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알고 말고요. 그게 저니까요라고 대답하셨어요. 그러자 예비시부와 남자친구가 예비시모를 한심하다는 듯이 쳐다보더니 저희 어머니께 자기네가 큰 신뢰를 범했다며 한 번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안 되겠냐고 묻더라고요. 평생을 아들 하나만 보고 살아온 사람이라 사리분별을 못했다면서요. 저희 어머니는 저도 여자 혼자 몸으로 딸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그 마음이야 모르겠냐마는 그렇게 남의 가슴에 대못박고 상처 주는 집에 시집은 못 보내겠다고 딱 잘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물론 그런 분과 사업도 같이 못한다고 덧붙이셨고요. 그제서야 예비 시모는 상황이 단단히 잘못되었다는 걸 알았는지 납작 엎드려서는 여사님 왜 그러시냐면서 자기가 잠깐 정신이 나갔던 것 같다고 쩔쩔매더라고요. 사실 올해는 저희 어머니가 해장국 가게를 운하신 지 10년이 되는 해였기 때문에 기부 액수도 크게 계획하고 계셨고 아마 자선단체도 이미 어느 정도 알고 그에 맞춰 계획을 세우고 있었을 거예요. 남자친구는 그 와중에 저더러 장모님 진짜 멋있으시다며 너스레를 떨더군요. 저는 장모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나는 너랑 결혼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만약에 예비시모 때문이라면 자기는 다시 안 보고 살아도 괜찮다고 자기도 너무 실망했다면서 제발 헤어지잔 소리만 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제가 어떻게 부모 자식 간에 연을 끊을 수 있겠어요. 두 사람이 안 보고 산다고 해도 제 마음이 편할 리 없었고 그런 죄책감을 가지고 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미안하지만 우리는 인연이 아닌 것 같다고 그만하자고 말하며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이후로도 한동안 남자친구에게선 끊임없이 연락이 왔고 회사에서도 공공연하게 저희에 대한 소문이 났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적어도 저는 떳떳했으니까요. 오히려 제가 있는 집 딸이라고 소문이 나서 난처했을 뿐입니다. 그런 와중에 며칠 전 저는 다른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왔고 저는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직 전 일주일 정도 여유 시간이 생겨서 어머니랑 여행도 다녀오고 이렇게 제 사연도 털어놓을 기회가 생겼네요. 듣기로는 예비 시모는 이 일로 인해서 자선단체 대표 자리도 내려놓아야 했고 기부자들 사이에서도 예비 시모의 실체에 대한 소문이 나서 단체 자체가 지금 버티냐 못 버티냐 정도로 흔들리고 있다고 합니다. 다 자업자득이겠지요. 저는 당분간 어머니랑 시간을 보내며 저의 모든 것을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는 상대를 만날 때까지 멋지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5월 되시길 바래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